안녕하세요. 감자로 만들 수 있는 요리 여덟 가지를 소개하려 합니다. 첫 번째, 감자피자부터 만들어 볼게요. 감자를 삶아 으깬 다음 에어프라이어에 으깬 감자를 펴바릅니다. 잘 펴바른 감자도 위에 피자 치즈를 올려줍니다. 피자 치즈를 올리기 전에 케첩이나 토마토 소스를 발라주셔도 좋아요. 얇게 슬라이스한 양파를 피자 치즈 위에 올려줍니다. 베이컨도 작게 잘라서 올립니다. 다시 피자 치즈를 올립니다. 에어프라이어에 백팔십 도 십 분 구워줍니다. 고소하고 맛있는 냄새가 나요. 아이가 하원하고 오면 주려고 만든 건데 제가 먼저 맛을 보겠습니다. 맛있어요. 베이컨이 있어서 간도 맞아요. 두 번째 만들어 볼 감자 요리는 감자 크로켓이에요. 먼저 감자를 작게 잘라 삶아줍니다. 소금을 소량 넣고 삶아요. 으깬 감자에 다진 당근, 빵가루, 소금을 넣고 동그랗게 빚은 다음 파슬리 섞은 빵가루를 입힙니다. 팬에 기름을 두르고 만들어둔 감자볼을 구워요. 감자가 조금씩 부서져서 전분가루를 넣고 만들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다른 날 아이 하원하고 간식으로 내줬어요. 케첩에 찍어 먹으니 해시브라운 느낌이 났어요. 다음은 감자 호떡을 만들어 볼게요. 감자를 삶아 으깨줍니다. 예전엔 포크로 으깼는데 역시 으깨는 기구로 으깨니 편해요. 전분가루, 소금, 우유를 넣고 섞습니다.
잘 뭉쳐지도록 우유로 농도를 조절합니다. 동그랗게 반죽을 빚어 치즈를 넣고 감싸요. 조심조심 터지지 않게 잘 감쌉니다. 감자 호떡은 기름에 구워도 되고 버터에 구워도 돼요. 만들어둔 반죽을 올려 노릇하게 구워요. 남편과 먹었는데 쫀득하고 치즈가 쭉 늘어나서 맛있었어요. 이번엔 감자를 전자레인지로 익혀봤어요. 편하긴 한데 아무래도 냄비에 삶은 감자보다 으깨기 힘드네요. 이번에 만들 감자 요리는 꾸덕 감자예요. 크리미한 감자 스프를 만들 거예요. 소금, 후추 간을 으깬 감자에 해줍니다. 버터를 녹인 다음 밑간에 둔 으깬 감자를 넣고 섞어요. 우유를 넣어 걸쭉하게 조절합니다. 모짜렐라 치즈와 체다 치즈를 넣어 꾸덕하게 만들어요. 좀 묵직하다 싶으면 우유를 추가합니다.
매콤한 쭈삼불고기랑 같이 먹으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다섯 번째로 만들어 볼 감자 요리는 라이스페이퍼 감자전이에요. 감자를 얇게 슬라이스해서 물에 담가 전분기를 뺍니다. 기름 두른 팬에 라이스페이퍼를 한 장 올립니다. 그 위에 슬라이스한 감자를 올려요. 뚜껑을 덮고 익혀줍니다. 감자가 투명해지려 할 때 소금을 솔솔 뿌려줍니다. 감자 위에 피자치즈를 올려줍니다. 위에 다시 라이스페이퍼를 올리고 가장자리를 눌러 고정시켜요. 다시 뚜껑을 덮고 익혀주세요. 완성되었어요. 바삭 쫄깃한 감자전이에요. 식감이 재밌으니 꼭 드셔보세요. 다음은 감자조림을 만들어 볼게요. 설탕 하나, 알룰로스 둘, 감자 두 개를 깍둑 썰기해서 물에 담가 놓습니다. 물기를 뺀 감자에 설탕, 알룰로스를 버무려줍니다. 설탕에 미리 재워두면 감자 속 수분이 나와 감자가 단단해진다고 해요. 이제 냄비에 버무려둔 감자를 오 분 동안 삶아줍니다. 오 분이 지나면 간장 두 숟가락을 넣고 졸여줍니다. 마무리로 불을 끄고 참기름 하나, 통깨 하나 넣고 섞어요. 겉은 쫀득, 속은 촉촉한 감자조림 완성되었어요. 일곱 번째 만들어 볼 감자 요리는 감자 요거트 샐러드예요. 먼저 베이컨을 작게 잘라 볶아줍니다. 감자 두 개를 삶아 작게 깍둑 썰기 해주세요. 썰어놓고 식혀줍니다. 샐러드 드레싱을 만들어 볼게요. 다진 마늘 이분의 일, 그릭 요거트 세 숟가락, 식초 두 개, 레몬즙이 있으면 한 개, 꿀 한 숟가락을 넣어줍니다. 파슬리 가루도 적당히 넣어요. 식은 감자 위에 요거트 드레싱을 붓고 잘 섞어주세요. 그릇에 담고 베이컨을 토핑으로 올려줍니다. 드레싱이 진짜 맛있어요. 바삭하고 짭짤한 베이컨까지 조합이 훌륭해요. 마지막으로 요리할 감자 요리는 감자 샌드위치예요. 또 열심히 감자를 깎아봅니다. 감자 요리할 때는 감자 필러와 매셔는 필수템인 것 같아요. 감자눈은 칼로 도려냅니다. 계란 감자를 삶아줍니다. 홀그레인 머스터드, 할라피뇨 혹은 오이피클, 마요네즈, 알룰로스, 소금, 설탕, 후추를 준비합니다. 저는 할라피뇨가 많아서 넣지만 아삭한 식감을 주는 생오이나 오이피클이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계란은 완숙으로 삶은 뒤 찬물 샤워 시킵니다. 감자를 으깨주세요. 계란 껍질을 까고 흰자, 노른자 분리를 합니다. 노른자는 감자와 함께 으깨고 흰자는 칼로 잘게 다져요. 흰자, 노른자 으깬 감자를 한 곳에 모아줍니다. 마요네즈, 홀그레인 머스터드, 알룰로스, 소금, 설탕을 넣습니다. 후추도 넣고 마지막으로 아까 잘라놓은 할라피뇨까지 넣고 섞어요.
트레이더스에서 산 모닝빵이에요. 칼로 반을 잘라 속을 꽉꽉 채워 넣습니다. 속을 가득 채우니 더 먹음직스러워 보여요. 아이들 간식 피크닉 도시락으로 좋은 감자 샌드위치예요.
감자요리 맛있게 만들어서 꼭 먹어보세요. 여덟 가지 감자요리는 이렇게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